우사!
아, 웃을 수가 없는 놈이네 또 이거.
명예롭게 싸우리라. 둠해머를 위하여.
신도림을 위하여. 어... 어쩔 수 없지. 그대로 다 들고 가자. 좀 낮은 코스트가. <laughs> 바람이요! 발암이요! 내게 오라! 아니야. 믿을 리가 없어. 믿을 리가 없지. 좋아. 천천히 하자 이것도. 일단 파마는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확실하니까. 음... 그리고 그냥 좀 더 필드를 잡죠. 필드를 먼저 잡아버리자. 아마 좀만 더 하다 끌 것 같아요, 방송은. 한두 판 더 하다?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아, 미드네? 미드야, 미드야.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불토가 나올 거야. 보면은.
생선 좀 가져오셨.
생선 좀 가져오셨나요? 그럼 불토가 뜰 거거든요? 아니요. <laughs> 그러면 어... 일단 명치네요. 사술은 폴드링한테 걸면 되겠다. 수수께끼면 없으니까. 으아. 아픈데 이거. 이야. 이야. 그러면 가불 패턴. 알아도 막을 수 없는. 이러면 어쩔 거야? 신성화를 갖고 있나? 없다! 그렇지. 어, 잠깐, 병력 소집인가? 아니네요. 다행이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오호! 아, 미친! 이게 왜 여길 맞아! 이게 왜 여길 맞아? 저기 맞으면 안 되지. 저게. 킬각이다. 킬각이다. 킬각이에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딜 칠까? 팔. 어? 잠깐만. 팔, 십사. 이야!
빠샤! <laughs> 신도림을 위하여!